안녕하세요. 딜런 입시비책의 제임스입니다. 매년 물가도 올라가지만요, 학비 인상은 더 가파르기만 하고 그렇다고 대학을 안 보낼 수도 없는 마당에 부모님들의 고심이 더 커져가죠. US 뉴스의 연례 리포트에 따르면요, 2021년 미국 대학 졸업생들은 1인당 평균 3만 불 정도의 학자금 대출금이 있다고 하는데요. 교육 비용 자체가 부모님들 세대와 비교해서 약 3배 정도가 더 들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도 무료나 적은 비용으로 대학을 가는 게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요, 아무튼 예전보다는 힘든 것도 사실이죠. 오늘은 대학을 무료 또는 아주 적은 비용으로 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저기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요, 학생 각 개인의 상황과 환경을 고려해서 가장 알맞은 방법을 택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저소득층 학생들의 경우에는 중상위층의 학생들 경우보다도 재정보조를 얻을 가능성이 높을 거고요. 개인 특기가 있거나 학업 성적이 뛰어난 학생들의 경우에는 merit base의 장학금을 노려야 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시민권자나 미국 영주권자들을 주 대상으로 말씀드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유학생분들의 경우에는 해당되지 않는 방법들도 있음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소득층이라는 기준이 딱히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닌데요. 일반적으로 4인 가족 기준으로 연소득 6만 5천 불 이하의 가정을 대상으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요, 정부나 학교 자체에서 제공하는 재정 지원을 받을 확률이 매우 크죠. 그러나 정부 지원만으로는 일부 공립대의 in-state 기준 금액 정도까지만 커버가 가능하고 사립대학이나 공립대라도 타주의 경우엔 턱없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학교 자체 재정 지원을 기대를 해봐야 되는데요. 이렇듯 학교 자체 재정 지원이 100% 가능한 대학 위주로 지원을 하는 것이 무료 대학을 꿈꾸는 여러분 계획에 유리한 조건인 것입니다. 퀘스트브리지는 약 40여 개의 명문대학들과 파트너십을 맺고요. 어려운 환경에서도 뛰어난 학업 성적을 나타내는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수여하고 있는 비영리 단체인데요. 이곳의 장학금은 학비는 물론 기숙사비, 식비, 책값, 심지어는 거리가 멀 경우에는 집에서 학교까지의 비행기 티켓값까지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EFC 같이 부모가 따로 부담해야 되는 금액도 전혀 없고요. 당연히 loan으로 배정되는 돈도 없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한 약 2,000불 정도의 금액이 work study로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대단한 일은 아니고 주로 방학 때 퀘스트브리지 연예 미팅 등이 있을 때 행사 보조 요원 등의 일을 하곤 합니다. 퀘스트브리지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대학들은 브라운, 컬럼비아, 예일과 같은 아이비 대학들은 물론이고요. MIT, 스탠포드, 시카고 대학 등의 명문 종합대학, 그리고 포모나 칼리지, 바스 칼리지, 애머스트와 같은 최상위 liberal art college 등 40여 개의 명문 대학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소득 수준 6만 5천 불 이하와 학업 성적 SAT 1310 정도 이상을 바탕으로 이 기준이 넘으면요, 누구든 지원이 가능하고요. 최대 10개 학교까지 무료로 지원이 가능하고요. 원서비도 안 냅니다. 지원 과정에서 전문가에 의한 무료 원서 리뷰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퀘스트 브릿지를 통해서 하는 지원은요, early 지원 방식과 시기나 형태가 매우 유사한데요. 지원 희망 대학은 최대 10개까지 선정할 수가 있지만 학생이 지원한 대학들 중 오직 한 개 대학만이 학생을 지명할 수가 있고요. 이것은 binding으로 학생이 거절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 학생이 지원한 대학들 중에 그 학생을 원하는 대학이 하나도 없는 경우에는 그 학생은 자동 탈락하게 되는 거고요. 지원서들은 모두 regular 지원으로 자동으로 변환하게 됩니다. 솔직히 지원 대상 자격 자체가 낮고 혜택이 너무 좋은 탓에 엄청나게 경쟁률이 높은 것도 사실입니다. IB 경쟁률보다도 높으니까요. 그러나 학생의 그 환경이 열악함에도 공부에 열의가 있고 어느 정도 성과를 보이고 있다면요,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혹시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나 추천이 필요하시면요, 제게 따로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퀘스트브리지도 일종의 full ride scholarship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즉 학비는 물론 다른 모든 비용 일체를 장학금으로 지급하는 것을 full ride scholarship이라고 하는데, 일부 대학들은 장학제도로서 이러한 full ride scholarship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듀크 대학의 로버슨 Scholar 리더십 프로그램이라든지 칼텍과 버지니아 텍의 STEM scholarship도 이러한 full ride scholarship의 예인데요. 다음에 full ride scholarship에 대해서만 따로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러한 full ride scholarship은 대개 학교가 아주 우수한 학생을 끌어들이려고 내놓는 미끼 상품 같은 거여서요. 그다지 혜택을 받는 학생 수가 많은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혜택이 크기 때문에요. 본인 해당 학교에 지원하기를 희망하고 자격 조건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은 한번 지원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대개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는요, 지원서를 작성해서 신청해야 되고 또 그와 관련한 에세이 제출을 요구받기도 하죠. 그렇지만 일부 대학에서는 대학 지원 시에 제출한 GPA와 SAT나 ACT 성적이 일정 수준의 이상인 학생들에게는 장학금 신청서를 제출할 필요도 없이 자동으로 장학금을 지급하기도 하는데요. 학교에 따라서는 학비 전액이나 뭐 full ride를 제공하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버드 대학의 Presidential Scholarship의 경우에는 학비 및 기타 비용 전부와 950불 상당의 뭐 책을 사기 위한 상품권도 지급을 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랩탑까지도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또 알라바마 대학의 Presidential Academic Scholarship 역시 full ride scholarship을 별도 절차 없이 자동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학교도 수입이 있어야 유지를 할 텐데 무료 대학이라는 게 있을까 싶겠지만요. 미국에는 학비를 전혀 받지 않는 무료 대학들도 있습니다. 뭐 앨리스 로이드 컬리지, 바클리 컬리지, 웹 인스티튜트 등은요. 일정 자격을 갖춘 학생들에게는 학비 및 일체의 비용을 무료로 제공하는 tuition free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4년제 liberal art college 중에는 노동과 학습 그리고 사회봉사 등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대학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대학들은 학교에서 재학하는 4년의 기간 동안에 학생들이 일을 할 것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학교들이 말을 하는 일은 물론 캠퍼스 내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인데요. 학생들은 이 대가로 학비는 물론 모든 경비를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블랙번 칼리지나 College of Ozarks, 워렌 윌슨 칼리지 등은 이러한 학교들의 예죠. 또 미국의 일부 주, 뭐 캘리포니아나 뉴욕, 하와이, 델라웨어, 인디애나, 메릴랜드 등은 자기 주의 학생들에게 커뮤니티 칼리지의 경우에 일정 기준에 맞춰서 학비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비록 2년제이긴 하지만 이후에 원하는 대학으로 편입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어쨌든 최소 2년은 학비를 절감한 셈이 될 테니 좋은 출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소한 미국에서는 뭐 돈이 없어서 대학을 못 가는 시대는 지났다라고들 말을 하지만 그 말이 맞는 것은 아닙니다. 정확히 말을 하면 돈이 없어도 학업이 우수하거나 본인이 방법을 찾으려 노력한다면 대학에 갈 수 있는 시대라고 말하는 게 맞겠죠.
대학에 다니는데 얼마나 많은 비용이 들까요? 이미 여러분들은 여러 차례 제 방송을 보시면서 알려진 대학 비용과 실제로 부담해야 하는 금액 사이에는 학교별, 개인별로 많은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이미 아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어떤 것보다 큰 차이를 내는 것은 일단 학교 자체가 재정이 충분하고 재정 지원이 너그러운 대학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점은요, 이러한 대학들은 대개가 경쟁률이 센 명문 대학일 경우가 많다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학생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은요, 본인의 경쟁률을 높이는 일입니다. 수업에 집중하시고요, 클럽 활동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대학 선택 시에 평소에 그냥 단지 관심이 있었던 대학들만을 위주로 리스트를 만들 게 아니고요, 가족의 재정 상황도 살펴서 가장 유리한 대학을 리스트에 포함시키는 일도 가족과 본인 서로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